여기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같은 지금 덥잖아요. 바깥에 덥잖아요. 이때도 여기 물만 뿌리면 겨울에 눈길처럼 눈길처럼 만들어 시험하는 거예요.
네. 오.
여기는 저랑 같이 도시면 되고 여기는 안 돼요.
아, 돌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고.
여기는 사전에 얘기를 했어야 되고 이거 신청 받아.
저는 여건보다는 저걸 해봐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냥 들어가시면 되고.
예. 오케이, 오케이. 예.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에 과거 염전이었다고. 여기 크게 다섯 개 부로 나눠져 있어요. KCT가.
음.
그래서 보시면 도심부, 커뮤니티부, 자율주차 시설, 자동차 전용도로, 교외도로 이렇게 다섯 개예요.
음. 아. 오케이.
아, 네. 기능별로 있구나.
그림별로 다섯 개.
있어요.
예, 그다음 이거 이게 미국에 이런 거 없어.
없어요.
아우, 너무
네.
이런 거.
잘했어, 이거. 아우,
그러니까
보안, 네.
누가 했나?
우리는 이런 걸 다 그렸단 말이에요.
이거 누가 해- 아이디어 냈나? 이거 상주해야 돼.
그 도- 도공에 신문에 났어요 최근에 직원이 아이디어 내서 그 역경의 과정을 네.
응.
처음엔 불법이었거든.
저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왜 불법이야?
불법이지. 자율주행차 실험도시 K-CITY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주, 길 가는 들어갔네.
여기가 자율주차 시설.
어,
보시면 차선 그려진 게 다 다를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네. 어.
그 다음에 뒤에 아파트나 백화점 가면 기둥이 있잖아.
아, 이거 아주 굉장히 고약한 거야, 저거.
기둥이 있는 거, 그 다음 밑에 파쇄석 있는 거, 그 다음 블록으로 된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담벼락이 있는 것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게 헷갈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런 거를 이제 해놨어요.
세상에. 이거 딱 아니다.
여기가 이제 아까 말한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이에요, 여기가. 이- 이 안에서 30km예요, 하여튼. 이제 도심부로 갑니다.
오, 어, 그러네요.
버스 전용차로 보이시죠? 그 다음 오른쪽에 이제 버스 정류장 이런 거, 이런 스타일이 있고.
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차선을 보시면 하얀색인데 옆에 검은 뭐가 있잖아요.
뭐, 맞아, 맞아. 어.
다르죠?
예.
이게 차선 테이프예요.
음.
우리가 차선을 다시 그릴 때 시간 많이 들잖아.
그치, 그치.
이걸 다양하게 지금 이제 고속도로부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아, 하려고. 그러네. 음.
지금 이제 보시면, 차선을 보시면 좀 흐려.
음. 음.
저쪽은 하얀색이 좀 도드라지게 보이죠?
네.
그러지.
일부러 헌 것도 내둔 거야.
그러네. 실제 도로는 그러니까.
예, 예.
어.
무조건 새 것만 있으면 잘 인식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기준 개발이 얼마 안, 안전 기준이 얼마 전에 발표가 됐지 않습니까?
네.
그 기준에 상당 차이 안 나, 차이 안 나. 계속 자기 알아서 러닝을 하는 겁니다.
아, 뭐, 언제나 또 새로운 데이터가 또 들어와요.
안 계속